임대소득 전액에 대해서 비과세거든요. 500만 원이 남든지 1000만 원이 남든지 다 비과세. 매달.
근데 400만 원씩 1년이면 거의 5천만 원인데 그게 비과세가 된다고?
네, 비과세입니다.
그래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제가 그렇게 신고를 해봤었고 세무사님이랑 일부 상담도 했어가지고 아예 신고를 안 하셔도 돼요.
안녕하세요, 곰물주님.
안녕하세요.
부동산 하면은 또 빼놓을 수 없는 게 세금이잖아요. 더구나 다가구 건물 같은 수익형 부동산은 임대소득이라는 게 생기니까 당연히 임대소득세를 내야 될 텐데, 어느 정도 내는지 이걸 모르니까 세금 내고 나면 남는 거 없다! 이런 댓글 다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오늘은 다가구 세금 관련해서 자세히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일단 뭐 세금 내고 나면 뭐 남는 게 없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많죠. 근데 사실 제가 미리 말씀드리면 여러분들이 수입이 없는데 세금을 걷어가지는 않습니다. 돈을 버셨기 때문에 세금을 내는 겁니다. 근데 만약에 내가 벌어서 세금을 냈는데 남는 게 없다, 그럼 여러분들이 많이 쓰신 거예요. <laughs> 그건 확실한 겁니다. 그래도 이제 우리가 세금 분야에서도 보면 여러 가지 뭐 취득세도 그렇고 소득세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런 부분들을 제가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뭐 참고로 제가 뭐 세무사는 아니기 때문에 보통 투자할 때 가이드라인은 좀 잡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가이드라인은 제가 어떻게 잡는지 이런 부분들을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올해 여름에 저희 수강생분이 낙찰받은 건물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낙찰받은 건물 기준으로 해서 한번 취득세를 한번 계산해 보려고 하는데요. 사실 간단해요. 그래 네이버 검색창에다가 부동산 계산기를 치시면 이런 사이트가 나옵니다. 이 사이트에서 취득세가 있어요. 그래서 이 취득세를 누르시면 취득세 계산하는 게 나와요. 이쪽에서 여러분들이 이 면적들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계산할 수가 있는데 다가구 주택이다 보니까 당연히 85제곱미터 초과가 되겠죠. 초과를 선택을 하시고 내 주택수에 따라서 달라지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1주택이라고 잡고요. 취득가액을 11억을 잡습니다. 그리고 나서 취득세 계산하기 누르시면 쭉 계산 결과로 해서 금액 11억, 취득세율 3.3% 이렇게 지방세까지 포함해서 나오게 되고요. 총 취득세 합계액이 3,850만 원 정도가 나오게 됩니다. 이 물건을 내가 지금 상황에서 취득을 했었을 때 3,850만 원 정도가 취득세가 나오는구나 라고 여러분들이 인지를 하시면 되고요.
보유하면서도 내는 세금도 있잖아요. 낙찰을 11억에 받으셨는데 1%만 해도 1,100만 원인데.
그렇죠. 재산세를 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내가 10억에 취득을 했다고 해서 10억에 대한 세금을 내는 게 아니에요. 어디 서울 같은 경우 10억 아파트가 있어요. 지방도 10억 아파트가 있겠죠. 똑같은 금액이라서 똑같은 세금을 내는 게 아닙니다. 정부에서 세금을 부과하기 위해서 공시가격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 공시가격대로 해서 세금을 측정을 해서 세금을 부과하는 형태인 거예요. 그러니까 실제로는 10억이지만 공시가격이 5억일 수도 있고 7억일 수도 있고 3억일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단순히 내가 취득가액이 아닌 이 공시가격을 좀 보셔야 되는데, 앞에서 말씀드렸던 게 이제 거북이님 사례로 제가 말씀드렸으니까 그냥 쭉 말씀을 드리면, 일단 거북이님이 11억 정도의 낙찰을 받으셨지만 이 건물의 기준시가가 3억 6,400만 원입니다. 그러면 내가 11억에 받았지만 3억 6,400만 원에 대한 세금을 내야 되는 거죠. 그래서 계산기를 확인을 해보니까 재산세 관련된 세금은 1년에 총 28만 원 정도가 되고요. 종부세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또 종부세 두드려 맞아서 아프다 이렇게 <laughs> 얘기하시는 분 되게 많고 댓글도 재밌어요.
종부세 두드려 맞겠네, 멍들겠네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일단 1세대 1주택일 경우에는 기준시가가 12억 미만일 경우에는 비과세입니다. 다주택자일 경우에도 보유한 부동산의 기준시가와 공시가격 총 합이 9억 이하일 경우에도 비과세입니다. 그리고 이미 내가 공시가격에 9억의 부동산이 있다면 이 주택으로 인해서 납부하게 되는 종부세는 1년에 81만 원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그게 뭐냐, 내가 지금 9억의 주택이 이미 있어요. 근데 지금 거북이님처럼 11억에 낙찰받은 다가구 주택 건물이 3억 6,400만 원이잖아요. 이 부분이 추가가 된다 하더라도 종부세가 1년에 81만 원이 들어갑니다. 멍 드나요? 생각보다 비과세 되는 부분들도 있고, 건물이라고 해서 공시가격, 기준시가 다 높진 않아요. 지방 같은 경우에 더 낮은 것들도 있기 때문에 오히려 이런 부분들이 월세 수익률은 높이면서 세금도 줄일 수 있는 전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소득세도 한번 말씀드리면, 소득세 같은 경우도 기준시가 12억 이하고 1세대 1주택일 경우에는 임대소득 전액에 대해서 전부 다 비과세입니다. 세금도 나오지 않고요. 심지어는 소득신고를 안 해도 됩니다. 아예 안 해도 돼요. 빵원으로 신고하셔도 됩니다. 임대소득 전액에 대해서 비과세거든요. 500만 원이 남든지 1000만 원이 남든지 다 비과세. 매달.
근데 400만 원씩 1년이면 거의 5천만 원인데 그게 비과세가 된다고요?
네, 비과세입니다.
그래도 전혀 문제 없나요?
문제가 없습니다. 제가 그렇게 신고를 해봤었고 세무사님이랑 일부 상담도 했어가지고 아예 신고를 안 하셔도 돼요. 근데 이제 기준시가가 12억을 초과하거나 다주택자인 경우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경우에는 내 기본소득 플러스에 합산됩니다. 합산돼서 우리가 세금을 내는 거예요. 그럼 이 세금 얼마 내나요? 라고 하는데, 사실 개개인별로 월세를 받는 것도 다 다르고 내 급여도 다 다르고요. 비용 처리할 수 있는 부분들이 또 임대사업자에 또 있어요. 사실 건물을 관리하다 보면 수리도 할 수도 있고 청소도 있을 거고 여러 가지 복비도 있을 거고, 이런 부분들도 다 공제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다 합해서 여러분들이 일반 세율 한번 검색해 보시면 됩니다. 이 일반 세율에서 내가 세금 얼마 더 내는지.
제가 단순하게 좀 계산을 해봤거든요. 순월세 400만 원인데 주택수 상관없이 소득세 낸다 치면은 1년에 한 100만 원 정도?
그거밖에 안 돼요?
그거밖에 안 나오던데요?
오.
그 기준 경비율 뭐 이런 것들을 계산해서 제하고 나니까 비용 처리를 따로 안 해도 뭐 그 정도만 내고 끝나더라고요.
그러니까요. 사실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 세금은 내가 세무상담을 하거나 이렇게 계산기를 통해서 내가 가이드라인 잡아보지 않으면 알 수가 없어요. 근데 그냥 단순히 다른 분들이 아, 세금 많이 나오는데 세금 두드려 맞아서 멍든데 이렇게 얘기를 해서 나 무서워서 투자 못해, 나 무서워서 월급 못 늘릴 것 같아, 이거는 사실 안 맞는 것 같습니다. 근데 100만 원이라고 하면은 당연히 해야죠. 그리고 이제 양도세입니다. 양도세 같은 경우도 1세대 1주택 2년 이상 보유하거나 이제 실거주 요건이 갖추면 전액 비과세입니다. 근데 이제 이 부분들은 많은 분들이 좀 혼동을 하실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이제 2년 이상 보유는 다 동일합니다. 근데 이제 실거주 조건이 이제 많이 헷갈려 하세요. 비조정 지역인데요 라고 하면 실거주 요건이 안 붙죠. 근데 조정 지역인데요 라고 하면 실거주 요건이 2년 무조건 붙습니다. 근데 여기서 또 문제는 뭐냐, 건물주님 저는 지금 비조정 지역이에요, 그래서 실거주 조건 안 해도 되죠? 라고 물어보시는데 지금 기준이 아니라요, 취득할 당시 기준입니다.
취득할 당시 조정지역이었고 지금 비조정지역이었어요. 그럼 2년 보유하고 2년 거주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좀 많이 놓치시는데 이 조건에 따라서 전액 비과세가 됩니다. 그리고 이제 양도가액이 12억을 초과하게 되면 이 초과분에 대해서만 따로 별도로 계산을 해서 세금이 나오고요. 다주택자일 경우에는 2년 보유했을 때 12% 장기보유 특별공제라는 게 있습니다. 이 장기보유 특별공제 같은 경우에도 부동산 계산기가 있잖아요. 이 계산기에 내 자산을 하나하나씩 입력을 하는 공간이 있어요. 내가 1세대 1주택인지 다주택인지, 그럼 내가 첫 번째 주택이 공시가격이 얼마인지, 두 번째 공시가격이 얼마인지, 그래서 얘를 팔았을 때 세금이 얼마 나온지를 다 계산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 장기보유 특별공제가 짭짤합니다. 생각보다. 특히나 다가구에서 짭짤해요. 저도 시간 날 때마다 제가 가지고 있는 물건들 막 계산을 해요. 언제 어떻게 파는 게 좋을까 이렇게 계산을 하는데 장기보유 특별공제가 할인이 좀 많이 되거든요. 근데 중요한 건 내가 이 다가구 주택을 보유하면서 시세가 올라가네? 근데 월세가 또 들어오네? 근데 여기에서 장기보유 특별공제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니까 야, 이거 팔 이유가 없다, 이 생각이 계속 드는 거죠. 그래서 이 다가구 주택에서는 장기보유 특별공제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잘 생각하셔서 조금 중장기적으로 여러분들 월세를 받다가 매도하고 양도세를 공제를 받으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제 부동산 계산기로 해서 지금 보려고 하는데 취득가액 11억 입력을 하고요. 양도가액 12억 5천, 감정가대로 팔았을 때 12억 5천만 원, 그리고 필요경비나 뭐 취득세나 이런 것들이 있는데 단순 계산이니까 이건 넣진 않겠습니다. 그리고 2년 보유로 해야 되니까 9월 뭐 01일, 25년 10월 01일. 그래서 계산 1주택자 기준입니다. 그래서 1주택자 기준으로 쭉 봤었을 때 과세 표준이 350만 원입니다. 여기 내역 보게 되면 양도가액 12억 있죠? 이 12억을 이제 공제를 해주기 때문에 과세 표준이 이제 350만 원이 되는 거고요. 지방세 포함해서 23만 1,000원 <laughs> 양도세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 금액을 동일하게 했을 때 그 이상 다주택으로 계산해 보겠습니다. 계산을 쭉 해보면 차익이 딱 나오죠. 1억 5천 차익인데 여기에서 아까 차이점은 뭐냐면 이 12억이 이제 공제가 되느냐 안 되느냐 이 차이입니다. 근데 이제 다주택자인 경우에는 포함이 되지 않기 때문에 과세 표준이 1억 4,750만 원입니다. 그래서 이 1억 4,750만 원의 세율이 35%인 거고요. 35%에 대한 세율을 봤었을 때 지방세까지 해서 3,980만 원 정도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내가 1주택이냐 아니면 2주택 이상이냐에 따라서 이렇게 양도소득세의 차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금 관련해서 제가 간단하게 가이드라인을 좀 설명을 좀 드렸는데, 결국에는 내가 지금 보유하고 있다면 보유한 주택의 공시가격이 어떻게 되는지, 내가 무주택자라고 하면 추가로 내가 취득해야 될 다가구 건물 가격이 어떻게 되는지, 이 부분들을 간단하게 계산기만 돌려도 여러분들 소득이 있으면 또 소득 합산해가지고 우리가 이런 세금에 대한 부분들도 우리가 간단하게 확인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단순히 내가 건물 투자하고 뭐 세금이 올라가서 너무 힘들다, 세금 내고 나면 남는 게 없다, 이렇게 하지 마시고 정말 그 가이드라인을 세무 상담을 받거나 아니면 1차적으로 이렇게 저처럼 간단하게 계산기를 돌리신 다음에 이 내용을 토대로 해서 세무사님이랑 상담을 해서 여러분들이 건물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결론, 세금은 돈을 벌기 때문에 내는 거다.
내가 세금을 내기 싫으면 돈을 벌기 싫다는 말과 동일한 겁니다. 돈을 벌기 전부터 세금 생각하지 마세요. 물론 어느 정도에 대한 가이드라인은 잡되 너무 세부적인 것까지 들어가게 되면 여러분들이 에너지 낭비를 하는 겁니다. 내가 돈을 벌고 건물 투자해서 월세를 받고 싶다면 그 비중을 그 건물 투자와 수익을 늘리는 데에 더 많이 두셔야 되는 게 맞지, 아직 벌지도 못하면서 세금에 대한 부분들만 걱정을 하신다라고 하면 제가 봤을 때는 발전하기는 좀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 저도 투자했었을 때 하나하나씩 알아가면서 투자를 했지 모든 걸 완벽하게 한 상태에서 투자를 이어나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막히는 부분들이 있거나 궁금하신 부분들이 있으면 제가 이번에 라이브 세미나 진행하니까 라이브 때 또 질문 주시면 제가 이제 유튜브 공식적으로도 말씀드릴 수 없는 그런 부분들까지도 라이브 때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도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